제7화 해적왕의 초대. 황량한 정박지 네뷸라 부두에 적막이 흐른다. 해적왕의 깃발 아래 수십 척의 마법선이 포진했다. 웅장해진다. 두목이 웃었다. 크야야야. 돌려받으러 왔다 카일로스. 팔과 심장과 길. 카일로스가 앞으로 나섰다. 내 길은 여기 있지 않아. 해적왕은 손뼉을 쳤고 공방 제작자들이 가져온 제어룬이 카일로스의 관절을 올감했다. 몸이 굳어간다. 리리아는 무반주로 노래를 시작했다. 상실의 선율, 망각 성좌에서 배운 역전주법. 룬이 삐걱거리며 음영을 틔웠다. 그 틈을 아르켄이 찔렀다. 끝내자 하이앗. 격돌 쿠탕쿵. 부두가 무너지고 해적왕의 가면이 갈라졌다. 그 아래서 드러난 얼굴, 카일로스와 닮은 눈. 형제여. 해적왕이 속삭였다. 영원의 항성은 우리 혈통의 설계도다.